<laughs> 안녕.
그렇지. 안 돼. 다운아. 네. 아가 원래 목.
아, 이뻐요, 이뻐요. <laughs> 누구야? 다윤이네. 안녕 해봐. 안녕. <laughs> 입에 손 넣지 말고. 밥 먹을 때 입에 손 넣으면 안 돼요. 안녕. 만세. 만세. 옳지. 아. 안녕. 이쁜 짓. 이쁜 짓. 이쁜 짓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밥 먹을 때 입에 손 넣으면 안 돼. 밥 먹을 때 입에 손 넣으면 안 돼. 지지대요. 아. 안녕. 응, 따따.
이따가 아기 일어나면 올리브 솥밥 해 먹을 거예요. 다윤이 먼저 해줄게. 아! 다 쏟아졌네. 어?
파스타를 이렇게 해주세요.
맛있어? 맛있어? 아, 맛있나 봐. 어, 맛있어. 이거면 돼요. 오빠가 엄청 좋아하겠다, 이거.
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? 맛있어?
<laughs> 어, 알았어, 다 했어. 라구 소스를 바닥에다 깔고 위에 파스타를 얹어줄게요. 맞아, 진짜 다 했어요. 다 했어. 다 했어, 다 했어. 배고파, 배고파.
하트도 안 해주네. 우리 다윤이 너무 못해서 엄마 하트도 못해요. 다윤이 아! 아, 여기 보세요. 아. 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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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냠냠. <laughs> 오빠 주려고 남겨놨던 소스까지 다윤이가 다 먹었어요. 아, 맛있다. 아니, 먹지 말고. 어?
잘 먹겠습니다.
시작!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나 아까 잘 먹겠습니다.
앞에 보고 가.
여기까지 가면
이야, 바람 불었어. 옳지.
잘한다.
잘한다. 옳지.
다운아 앞에.
오나. 옳지. 잘하네.
앞에 봐.
앞에 보라고.
앞에.
앞에 봐. 발을 보지 말고. <laughs> 이렇게 처음 와봤어요. 머리 좀 넘겨볼까? 엄마 보세요.
다 양채. 아니잖아. 이거는 근데 뽀로로만 똑같고 뽀로로만 똑같나?
다은아, 젓가락으로 고기 먹어. 토끼가 먹을 수 있게 잘 잡아줘. 응. 옳지. 옳지. 고모 안녕.
내 손 하지 마. 손 더러. 기다려.
가만히 앉아서 만지지 마.
엄마 뜯어줄 거야.
뭐예요?
나 아니야. 서우가 옛날에 먹어봤는데. 그렇게 먹지 말고 엄마 뜯어줄 거야.
지금 안아줄 수 없어요.
기다려.
자, 놀이터 갈 사람.
<laughs> 놀이터 갈 사람. 놀이터 갈 사람. 귀여워. 놀이터 갈 사람. 놀이터 갈 사람.
애들 먹이면 안 될 것 같은데 날씨가 쌀쌀해서.
놀이터 갈 사람. 놀이터 갈 사람. 응? 많이 잡숴. 많이 잡숴.
아, 굶었어요?
이사 가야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일로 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렇게 울어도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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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이거 줄게. 우유 뜯어줄게. 안 돼. 아이고, 진상. 아이고, 진상. 아이고, 진상. 알았어. 엄마 빨리 내려서 안아줄게.
엄마, 아까 올라왔지요.
알았어. 아가 우는 거 싫어? 그럼 다은이가 우르르 까꿍 해줘. 아직 도착하려면 멀었는데? 물 줄까?
아니야.
우와, 옥수수 같이.
엄마, 보고행도 있어.
신기해요?
엄마, 자동차도 있어.
어. 자동차도 있네. 우리 엄청 빠르다, 그치? 우와, 다은아, 이거 봐, 뭐야? 바다. <laughs> 슝, 슝, 아, 슝. <laughs> 엄마도 주세요. 엄마한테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우와, 고마워. 아니, 봐도 슝. 공 주세요. 옳지. 슝.
배가 아야아야 배가 아프면 어디 가야 돼?
타원.
병원 가야 돼? 그러면 배가 고파.
밥 먹어.
아, 밥 먹어야 돼. 그러면 친구들 만나러 어디 가야 돼?
어이지.
아, 어린이집 가야 돼?
엄마, 이마트.
어. 이마트.
응.
옳지. 입에 넣으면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맛있어? 엄마가 해주면 안 돼? 엄마 도와줄게. 엄마 하지 마. <laughs> 혼자 할 거야? 엄마가 이렇게 눌러줄게. 그래야 잘 나오지. 응? 애기잖아, 애기. 현이 애기야, 아니야? 애기.
엄마, 엄마 놔주세요.
<laughs>
거의 다 다현이는 우유가 주식인 것 같아.
응. 응.
엄마 이것도 봐요.
에, 그게 뭐야? 괴물이다. 괴물이다. 아가 우유 먹고 가자.
빨리 재워야겠다.
응. 귀여워.
엄마 이것도 양나요.
소리 나고 있는데?
소리 안 나.
아, 빵빵이? 부릉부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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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재밌어?
거기 안녕해요.
응, 안녕해줘.
안녕.
<laughs>
엄마 멍둥이.
응, 원숭이.
아기 다다 있어.
응, 맞아. 또 안녕할 거야?
안녕.
<laughs> 귀여운데. 이렇게 짧게 자를 생각은 아니었는데. 윤아, 엄마 봐봐. 윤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응? 아, 조심해. 그렇게 부딪힐 수도 있어요. 다운아, 너 얼굴 많이 탔다. 어, 야, 너네 뭐야. 안 돼. 야, 하지 마. 혓바닥 집어넣어. 혓바닥은 안 돼. <laughs> 지지야, 지지.
엄마.
응? 늑대가 나타나? <laughs> 늑대가 나타나? 무너져 버렸대요. 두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나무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? 후! 늑대가 나타나? 후! 자, 봐봐. 하나. 걸어봐. 걸음마. 아. <laughs> 걸어봐. 걸음마. 다운아, 아가가 이제 일어나서 걸으려고 한다. 아가 원래 못 걸어 다녔잖아. 근데 아가 이제 많이 커서 걸어 다니려고 그래.
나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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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땅.
엄마를 그려주세요. <laughs> 눈, 눈. 눈이 세 개예요?
네.
엄마 눈 몇 개예요?
케케.
<gasps> 세 개예요? 우와, 잘 그린다.
엄마 이거도 봐요.
우와, 멋진데? 머리카락.
<laughs>
머리카락도 그려줘. 멋지는데. 출발. 엘리도 출발. 우와, 와, 몇 개야? 몇 개가 붙었어? 몇 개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다섯. 우와, 앞에 경찰차랑 만날 것 같아. 그럼 몇 개가 되지? 경찰차랑 만나면 몇 개야?
근데 펜이 쓰고 싶다는데?
아. 응?
기스장입니다. 기스장은 이곳 체험관에서만 보실 수 있는 특별한 장입니다.
아. 세심 찍고 싶은데 내가 찍어줄게. 반주 안 반주. 그냥 마시는 거지 이제. 그럼 되지 않을까? 대관령 기스가 안 반주 맞아? 하나, 둘, 셋.
브랜드 체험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처음처럼의 모델 김지연입니다.
언제나 당신 곁에 처음처럼입니다.
여기 처음 사람이야. 야, 잘 살고 있나?
여기를
이거 하시면은 이제 정리하고
너의 열정에 내가 진짜 찐이다.
나 찐이다, 진짜.
더 웃긴 거는 내 카메라 어디 차에 떨어졌나 보다.
아, 미치. 안 가져왔어? 부드러워. 와, 스테이크 미쳤어.
여기 고기가 강하네.